안녕하십니까. 청렴전도사 한상철입니다. 오늘의 청렴 주제는 부정청탁 개념과 대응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 청탁금지법 관련 신고 접수 현황을 보면 부정청탁이 많습니다. 따라서 부정청탁에 대한 개념과 부정청탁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부정청탁 금지는 청탁금지법 제5조에 나와 있습니다. 부정청탁의 개념을 보면 누구든지 자신 또는 제3자의 이익을 위하여 직무를 수행하는 공직자 등에게 법령을 위반하게 하거나 지위 권한을 남용하게 하는 행위입니다. 여기서 법령 위반과 지위 권한 남용을 15가지 유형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15가지 유형은 별도로 살펴보기로 하고, 부정청탁을 쉽게 말씀을 드리면 공직자 등이 처리하는 업무 중 누군가에게 이익이 되는 업무에 대해서 법령을 위반하게 하거나 지위 권한을 남용하게 하는 그런 걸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부정청탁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첫 번째 부정청탁은 부정청탁자에게 부정청탁임을 알리고 거절의사를 명확히 표시하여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내용으로 부정청탁을 다시 받은 경우에는 이를 소속기관장에게 서면으로 신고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부정청탁을 다시 받은 경우를 명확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동일한 내용으로 한 사람이 두 번 청탁하는 것은 두 번째 청탁을 서면으로 소속기관장에게 신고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동일한 내용으로 두 사람이 각각 부정청탁을 했을 때 청탁한 사람 입장에서는 한 번이지만 부정청탁을 받은 공직자 입장에서는 두 번 청탁을 받은 것입니다. 이때에는 청탁받은 공직자 입장에서 동일한 내용을 두 번 받았을 때는 두 번째 받은 청탁을 서면으로 소속기관장에게 신고하면 됩니다. 위반 유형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허가 등 업무처리 위반, 두 번째로 행정처분, 형벌부과의 감경 면제, 세 번째 채용 승진 등 인사 개입, 네 번째 공공기관 의사결정 관여, 직위 선정 탈락 개입, 다섯 번째 공공기관 주관 수상, 포상 등의 선정 탈락 개입, 여섯 번째 입찰 경매 등에 관한 직무상 비밀 누설. 일곱 번째, 특정인 계약의 선정 탈락에 개입. 여덟 번째, 보조금 등의 배정 지원, 투자 등의 개입. 아홉 번째, 공공기관이 생산 공급하는 재화 및 용역의 비정상적인 거래. 열 번째, 학교 입학 성적 등 처리 조작. 11번째, 징병검사 등 병역 관련 업무 처리 위반. 12번째, 공공기관이 실시하는 각종 평가, 판정 업무 개입. 13번째, 행정지도 단속 등 결과 조작, 위법사항 묵인. 14번째, 사건의 수사 재판 등 개입. 지금까지 14가지 유형의 말씀을 드렸는데 이 유형에 대한 지위 권한을 남용을 말씀하고 있는 게 15번째입니다. 다음으로 부정청탁 예외 사유 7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법령 기준에서 정한 절차 방법에 따른 특정 행위 요구. 두 번째로 법정 기한 내 업무 처리 요구 등. 세 번째로 법률 관계에 관한 확인, 증명 등 신청 요구. 네 번째, 법령 제도 등 설명, 해석 요구. 다섯 번째, 공개적으로 특정 행위 요구. 여섯 번째, 선출직 공직자 등이 공익 목적으로 제3자 고충민원 전달 등. 일곱 번째, 기타 사회상규에 위반되지 않는 행위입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공직자 등이 부정청탁을 받으면 첫 번째 부정청탁은 부정청탁임을 알리고 명확히 거절하여야 하며, 두 번째 부정청탁은 소속 기관장에게 반드시 서면으로 신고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부정청탁은 누군가의 이익을 위하여 법령을 위반하게 하거나 지위 권한을 남용하게 하는 행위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청렴전도사 한상철이었습니다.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청렴은 부정청탁 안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실천해요. 화이팅!